안녕하십니까. 여대리의 신차일기 여승훈 대리입니다. 금일 저 여대리가 준비해온 내용은 렉서스 브랜드의 트림별 인기 모델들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렉서스의 특징으로 꼽자면 거의 대부분의 모델이 하이브리드 유종을 사용하고 있어 엄청난 연비를 자랑하고 있으며, 운전자 위주의 타진화 컨셉을 바탕으로 디자인되어 장거리 운행에도 편안한 주행감을 선사해줄 뿐더러 처음엔 다소 어색하게 느끼실 수 있지만 보면 볼수록 빠져들게 되는 디자인을 바탕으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렉서스의 주요 차종들에 대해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es300h 이그제큐티브 차량가 7,160만원, nx350h 럭셔리 7,630만원, ux250 5,860만원, rx350h 9,870만원 등 즉출 가능한 재고들 저 여대리가 소량 확보해둔 상태이고, 차종별 조금씩 상이하겠지만 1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의 할인까지 현 시점 적용 가능하고, 몇 달 뒤에는 가격 상승되어 출시되는 25년식 재고가 부담되실 것 같은 분들은 지금이 가장 적기이니 저 여대리에게 리스 렌트 문의 주셔서 빠른 출고 및 서비스 혜택까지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서비스 내용으로는 프리미엄 썬팅 및 생활 PPF, 코일 매트 및 유리막 코팅, 렉서스 순정 블박을 포함한 렉서스의 각종 용품들이 제공되며, 벤츠나 BMW 같이 몇백 몇천씩 프로모션 진행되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할인을 많이 풀지 않는 브랜드 중 하나이고, 기본으로 내장된 옵션과 하이브리드 유종을 사용한다는 것을 감안한 차량가로 보면 꽤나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 생각되는데요. 이러한 차량별 특징 및 주요 내장되어 있는 옵션들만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으니 원하시는 차량에 대한 내용 있으실 시에는 일시정지하신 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 성능들로만 보아도 평상시 주행하시는데 지장 없이 충분한 성능 발휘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며, 수치상의 연비도 정말 좋게 나타나 있지만 운전 실력에 따라 더 높은 연비 효율까지 가능하니 정말 유류비 절감은 톡톡히 될 것 같아 보이네요. 주요 트림별 옵션 위주로 정리해둔 내용이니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 내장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차종별 문의 주시면 자세한 내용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S나 LC 등 인디오더 형식으로 주문 제작하여 몇 없는 스탁 재고들과 위 안내드린 모델 중 다른 트림 원하는 상황이시더라도 일단 연락 주시면 24년 재고 전부 소진되기 전까지 저 여대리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으며, 해당 영상 보신 시점부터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이제는 만나볼 수 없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리스 렌트 문의는 영상 상단의 연락처나 더보기란에 있는 내용 중 편한 방법으로 연락 부탁드리고, 저 여대리는 여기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